반갑습니다, 여러분. 윤쌤입니다. 오늘은 실전 차트 공부 두 번째 시간이고, 첫 번째 시간에서는 우리 워트 공부했었죠. 워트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반도체 쪽에서 상승이 많이 나오니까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동이다. 그래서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다 해서 제가 매매를 하고 그 공부 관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았는데, 오늘은 두 번째 종목이고 이 종목에 대한 개념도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개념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이 된다면 여러분들만의 또 무기로 바꿔가지고 실전 매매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은 롯데손해보험입니다. 최근에 롯데손해보험이라는 종목이 뭐 때문에 많이 올랐죠? 매각에 대한 이슈로 많이 올랐습니다. 매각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강한 재료로 반응한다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재료에 대해서 시장에서 강하게 반응하는지 아닌지 그것도 여러분들이 경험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데이터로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매각 이슈가 터졌다는 건 시장에서 강한 재료다. 그래서 이 주식에서도 강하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하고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면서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롯데손해보험이라는 차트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디서 관점을 생각을 해야 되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일단은 롯데손해보험이라는 차트의 파동을 보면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파동인데 U자형 파동이에요. 파동. 어디서 나왔냐면 여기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이 모양이 U자형 모양이죠. U자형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 1차 상승 있죠? 1차 상승. 1차 상승에 대한 고점을 슈팅이 넘어가면서 강하게 슈팅이 이렇게 나거든요. 20% 이상, 뭐 10%에서 20% 이상 이렇게 슈팅이 보통은 납니다. 높은 확률로. 제가 이렇게 계속 매매를 하고 데이터를 쌓아봤을 때. 그런데 이 롯데손해보험도 지금 1차 상승이 여기서 나왔죠. 거래대금이랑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그럼 분명히 세력의 개입이 여기서 일어났다고 생각을 했고, U자형으로 만들었다는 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저점을 잡았다는 거죠.
그리고 U자형의 오른쪽 날개 부분, 저점을 잡고 올라간다는 건 이제 매물 소화를 끝냈고 다시 2차 상승 슈팅이 난다는 거겠죠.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이 1차 고점 위로 시세가 좀 많이 터질 확률이 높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노려야 할 타점은 분명해진다는 거죠. 어딜까요? 여러분들이 노려야 할 타점은. 자, 스윙 관점이라면 1차 상승 이후에 U자형 파동이 만들어지죠. 여기서 저점을 내리지 않고 자꾸 올리는 모습. 그러면서 거래량이 점차 점차 올라온다는 건 매수세가 붙고 있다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U자형이 이렇게 있으면 U자형의 요 오른쪽 날개 부분을 올릴 때 여러분들이 슬슬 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이 1차 상승의 최고점을 넘어서 슈팅이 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이 캔들에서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다시 조금 더 크게 확대를 한번 해봅시다. U자형이 이런 식으로 나왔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고 지켜내다가 점점 점점 이 캔들에서 거래량이 등장을 했고 슬슬슬 올려주는 분위기죠. 그럼 여기를 분명히 돌파하기 직전에 이런 의심이 되는 구간이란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이런 구간에서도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구간에서는 스윙의 관점으로 들어가야 되죠. 눌리더라도 분할 매수를 좀 더 하겠다 마인드. 이해되셨습니까? 왜? 이 롯데손해보험의 차트를 보니까 상승 이후에 수렴 이후에 재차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냐, 재료가 있냐, 끼가 있냐, 이걸 봤을 때 아까 재료가 뭐였죠? 매각이라는 이슈가 너무 많더라 뉴스에서. 그러면 시장에서 한번 반응해 줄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윙의 타점으로 하나를 가져갈 수 있고, 두 번째는 제가 이 1차 상승 고점 위로 적어도 10에서 20% 슈팅이 날 가능성이 높다고 했죠. 그러면 돌파 타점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돌파 타점. 이해되셨죠? 올라갈 때 겁먹지 말고 돌파 타점도 가능하다. 그러면 바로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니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다. 내가 늦게 발견하더라도. 이해됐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요 돌파 타점에 들어간다 생각하면 이것만 해도 거의 6, 7, 8%가 나오거든요. 이해되셨죠? 근데 제 일지를 그러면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여기서 제가 돌파 타점으로 들어갔던 거죠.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바로 수익이 거의 5%, 4%, 5%, 6%까지 수익이 났는데 제가 돌파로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죠. 그러면 단타죠. 돌파로 들어갔다는 건 단타기 때문에 대응도 빨라야 된다는 거죠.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지 않은 이유는 매각이라는 이슈가 크기 때문에 10%, 20%더 크게 올라갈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바로. 근데 쭉 내리는 겁니다. 막 크게 요동치는 거예요. 분봉상. 그래서 그냥 일단 팔고 나왔죠. 타이밍을 다시 잡기 위해서, 아니면 잃지 않기 위해서 팔고 나온 거죠. 그러면서 이 롯데손해보험이라는 기업을 계속 째려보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계속 내려가죠. 근데 저는 이때도 관심 종목에서 빼지 않고 계속 째려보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분명히 수렴 매집을 했는데 요 정도 띄우고 끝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분명히 10%, 20% 한번 팡 하고 띄어야 되는데 고작 요 정도 띄우고 이렇게 고꾸라지나? 이 생각을 계속 의심을 했던 거죠. 그래서 매각 이슈도 아직 남았으니까, 재료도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계속 지켜보겠다. 그러면서 다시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면 그때 한번 다시 따라잡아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사실 막 반도체다 뭐다 전선이다 상승이 나올 때 롯데손해보험은 조용히 조정을 받고 있었다가 계속 안 빠지면서 뭐가 증가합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있죠. 그럼 저는 이제 의심이었던 게 점점 점점 높은 확률로 다시 올라갈 거라는 확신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재돌파하는 구간에서 따라잡아 보는 거죠. 또 단타 타점을 잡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수익을 충분히 챙겨 나올 수 있었다. 그럼 결국 이 첫 번째 고점에서 제가 10%, 20%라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고점 라인에서 첫 번째 돌파됐을 때는 한 11, 2, 3% 올랐거든요. 근데 두 번째 상승이 나왔을 때는 20%, 23% 이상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사실 제가 여기서도 살 수 있었던 거고, 근데 저는 다른 종목을 스윙으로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 롯데손해보험은 그냥 굳이 종목을 추가하기 싫어서 단타 타점으로 운 좋게 잡아보았던, 눈에 걸려가지고 잡아보았던 타점입니다. 그래서 이 롯데손해보험은 55만원 정도 단타로 한 5% 정도 수익을 챙겼고, 이 타점을, 차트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노려봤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기준점이 없다면 저처럼 스윙과 돌파 타점 두 가지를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을 텐데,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올라갈 만한 끼가 있어야 된다. 매력이 있어야 된다. 그게 뭐냐면 재료죠. 소멸되지 않은 재료. 이 롯데손해보험은 과거에 매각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상승이 나오고 있었고, 상승 이후에 수렴이 나온 상황에서, 수렴이 뭡니까? U자형 파동이다. U자형 파동이면 2차 상승으로 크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사실 이 파동이 여기서 그냥 바로 나왔어도 상관이 없었어요. 근데 뭔가 세력들이 개인들을 한번 털고 가는 흐름이었다. 프로그램상 그렇게 파동이 나왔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잡았지만 바로 못 가는 파동에 본전에서 정리를 하고 다시 째려봤다. 왜? 분명히 터질 것 같은데 조금 남았는데 왜 안 터지지? 매각 이슈도 있으니까 한번 째려보자. 지켜보다가 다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올리는 듯한 모션이 나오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스윙으로 잡거나 저처럼 다시 재돌파하는 구간에서 4, 5% 타점 잡고 단타하거나. 이해되셨죠? 항상 여기서의 의미 있는 구간이어야 되고, 우리가 사는 구간은. 그리고 뭡니까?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 내가 손절이 나가더라도, 나가리 되더라도 반드시 기준이 있이 매매를 해야지, 아무 기준도 없이 그냥 이 매각 이슈만 가지고 매매하면 안 되고, 차트적인 기준이라도 있어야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 롯데손해보험이라는 U자형에 대한 파동, 이걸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잡았을까? 이 종목만 나올까요? 아니죠. 다른 종목들도 굉장히 과거부터 많이 나왔으니까 제가 이거를 기준으로 잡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롯데손해보험 이 U자형 파동 잘 기억해놓고 다른 차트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U자형 파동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완전 똑같은 모양일 순 없지만 파동의 흐름을 생각하면 1차 상승 이후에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둥글게 U자형 바닥을 잡죠. 바닥을 잡으면서 뭐가 증가됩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주가가 살살살 올라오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스윙으로 잡을 수가 있겠고, 또는 제가 1차 상승, 1차 파동에 대한 고점 위로 이렇게 터진다 했죠. 그럼 여기서 돌파 타점에 대한 관점도 가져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돌파, 빵 터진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들? 1차 상승을 선으로 그어놓고 이까지 시세가 많이 터진다. 30%나 터졌다. 이 롯데지주라는 종목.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잡거나 여기서 모아가거나 파동은 똑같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유신이라는 종목입니다. 유신이라는 종목 여기입니다. 1차 상승 이후에 U자형으로 파동을 만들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슬슬 기어 올라오죠. 그러면서 빵빵빵 터졌죠. 이때 그러면 재료가 뭐냐? 우리가 끼가 있어야 된다 했죠. 물론 거래량도 1000만 주 이상, 거래대금도 1000억 이상이면 좋아요. 자, 끼가 뭐냐? 주식을 계속 하는 분은 알겠지만 주도주라는 게 있습니다. 항상 그 시기에 맞는. 이때 당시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주도주였어요. 주도주이면서 유신이라는 종목이 U자형 파동을 만드네? 차트도 좋아. 그럼 이 종목을 주력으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자, 제주은행 이것도 다 매매했던 종목이고, 자, 여기서 나왔죠. 1차 상승 이후에 바닥을 잡고 거래량이 슬슬 올라오면서 고점을 돌파하려고 하죠. U자형 바닥. 그럼 여러분들이 밑에서 모아가거나 돌파 타점으로 잡았으면 흔들리지 말고 시세를 터트릴 수가 있다. 이때 제주은행 끼가 뭐냐? 이때 당시에 주식시장이 폭락할 때였습니다. 왜냐? 이유가 뭐냐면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슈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주은행이라는 종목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종목으로 반응을 하면서 지금도 그렇죠. 바닥에서 상승이 나오고. 그럼 여러분들이 이 바닥에서 이 종목을 캐치를 했었어야 돼요. U자형 패턴으로. 여기서 잡거나 돌파 타점으로 잡거나 두 가지. 쉽죠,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파동이 지금 똑같아요. HJ중공업, 과거에는 한진중공업이라고 했어요. 한진중공업도 매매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가장 이번에 롯데손해보험과 파동이 흡사한 패턴이죠. 1차 상승 이후에 U자형 바닥 잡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슬슬 기어 올라온다.
이 고점 위로 터질 걸 생각하고 우리가 여기서 의심을 가지고 매매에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똑같죠, 여러분들? 제가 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시기도 다 다릅니다. 과거고 지금 시기에 또 발생하는 종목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이 나온다, 끼가 있다, 그러면 확률이 높다 보니까 무조건 손절이 나가더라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U자형 파동 종목들을 보면 분명히 이렇게 큰 시세가 나왔는데 이번에 롯데손해보험을 보면 시원하게 이렇게 터지지가 못했어요. 시원하게. 그리고 밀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이게 아닌데, 분명히 센데 지켜보자. 지켜보다가 다시 올라오면 이거는 한번 개미들을 흔든 거다. 아니면 시장이 허락하지 않아서 이런 파동이 만들어진 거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순간에 아, 이거 한번 더 치겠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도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결국 저는 이쪽에서 수행을 못 가져가고 돌파 타점으로 가져갔던 겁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롯데손해보험의 이제 일지를 가지고 실전 매매 일지를 가지고 U자형 파동에 대한 패턴을 배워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준점이 없으신 분들은 제 매매 전략을 보시고 같이 비슷하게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또 기준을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롯데손해보험 실전 차트 공부 두 번째였고요. 다음에 또 수익을 보는 종목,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실전 차트 공부를 계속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분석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다뤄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